대기 대기.
와, 뭐야 이거. 와.
블랙 사이트 걸친다.
<laughs> 대박이다.
킥! 저걸 뚫어야 돼. 저 사람 아니잖아? 그치?
어, 에이아이.
음.
죽었나 본데? 오케이. 에이아이인 척 할게.
알아.
나도 나도 에이아이 척 할게.
에이.
에이아이인 척 할게 나도. 아, 본인도 에이아이.
알았어.
본인도 에이아이. 방사능 스티커 붙여놔야지.
와, 빵장님도 친구 생겼어. 소곤소곤.
<laughs> 친구야, 바람과 같은 것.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요. 어, 클린해 채팅창. 안돼. 티티비 달아놓고 하면 방송 들어온단 말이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엔엠에스, let's go!
Go go. 한 명이 눈치 없게 스킨 안 샀는데.
<laughs>
<laughs>
또 일, 또 일.
에어포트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에어포트 갈까?
아니야, 옵저버 가자. 옵저버 뭐 성능 테스트 한번 하자 여기서.
아, 옵저버? 아, 오케이, 오케이.
옵저버 외곽부터.
가자. 많이 오던데? <laughs> 북미에, 북미 애들.
일단 조용한.
많이 온다.
아까
아니, 그 정도임?
둘 다 봤어 나.
내 위에 있는데?
신문 할게.
나 드로, 드론 해줄게. 뭐라 뭐라 하는데?
You wanna lie? You wanna lie?
여기, 여기, 우리 발 밑에, 여기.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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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빵장 쪽 둘.
Nigga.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옥상 갑바 깼음.
하나 더. 여기 일 층, 여기 일 층.
아, 오케이.
여기 일 층 하나 지금 있고, 여기 이 층. 여기 이 층 같다.
이 층 확인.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잡았고. 아!
얘 잡은 앤가?
총알로 쏜다.
아이고. 네.
내 시체.
이게 상관
아이고.
챙겨놔야겠다.
어.
아, 뭐야.
양상금?
잡았고.
아, 응.
아니, 여기 정리 끝났나 그러면은?
한 팀 더 있을 것 같은데?
한 팀 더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일 층 하나. 사, 세 명?
이 층이다 얘네. 이 층.
네.
이 층 왔구나.
아, 오케이.
하나 기절? 어, 바로 사망이다 이거.
알았어.
다른 팀인데 세카는?
더 있다.
그럼 다른 팀인데 이거?
요새?
아, 내 세 칸이야.
요새, 요새?
나 세
아, 뭐야,
요새 떴다.
칸이야.
바로 날아, 날아갈까 그냥?
뒤에 뭐야?
어, 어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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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씨 깜짝이야.
뭐야?
우리 팀인 줄 알았어 나.
뭐야?
테카이다. 밑에 붙었다.
요새 바로 날아갈까 이거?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밑에 붙었다. 밑에 붙었다.
내 오토 왔어. 갑바 있나?
아, 있어 있어. 밑에 사운드.
나 외곽에서 붙고 있어. 근데 애들 본세 보니까 네 명이 아닌데?
초코스틱 뭐야 이거?
아, 있다. 바로 들어가.
어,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요새 가자.
괜찮아.
음, 바로 날아가면 되겠다.
아, 저기 갔다. 어떡해?
카운터 치자 우리도.
가? 아, 오케이.
음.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여기서 바로
점프!
바로 앞에 있는 거 뭐야? 사람이야?
오실 수도. 사운드. 쟤 사람이야? 아, 쟤 쓰러지?
난 확실.
나이스.
앞에 찍었고 이도 일 층에 왔다. 일 층. 아
지금까지 클.
클리어인가?
블랙사이트 키 먹었나? 나, 아, 바로 해도 되겠다.
아 먹고 왔어. 바로 앞이다 블랙사이드.
응.
바로 가자.
개꿀이다.
해마 저쪽에서 문양 매겨주고
저기서 새 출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블랙사이트에서.
온다 애들.
저거는 저기 있다.
와!
<laughs> 으!
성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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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광.
한번 어제도 아,
잡았어? 뭐, 다 왔네? 좋아요. 갈까?
예.
갈 데가 없네 근데.
아.
갈
원이 너무
음.
데가 없네.
가운데긴 하다. <laughs>
뭐 일 등 하려면은 첫 판이니까 좀 돌아다니면서 잡자.
음. 어,
와, 뭔 운이야 이게?
올림다, 올림.
분리야? 삼분할, 아니 삼분할. 야 여기 뭐 버뮤다 삼각지대야? 딱 저기만 그거네.
<laughs>
어 뭐야? 나 쏜다. 위에 있다. 어 S방향 위에 꼭대기. 잡아줘.
이거 자리가 안 좋다.
여기 있어. 핑 쪽에. 아 뭐야 핑 이제. 아이 핑 왜 이래 이거.
나 드론 돌려볼게.
여기.
하나야 하나 하나 혼자 밀어도 돼. 혼자 이제.
오케이.
와 씨발 개잘 쏜다. 벌키도 꽂는 중.
어 야 잠깐만. 이거 뭘 위지? 틀린다 틀린다.
펑이야 이 층.
올 이거 올라가는 길 어디지?
어,
아 죽었다 이거. 아 아까메다.
앞에 기절 앞에 기절.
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응.
나 장갑 넣는 중. 백업 안 돼?
어마어마한 친구들이야.
아 이거 계속 보고 있는데 그쪽 건물에서?
어딨어?
아 버스 아니다.
버스 안에 버스 안에.
아. 나 벌키트 없어 이제.
잡았다.
나이스.
와 어딘가 했네. 나의 영웅이에요.
저기 부활 찍은 것 같은데. 버스 안에 그대로.
아직 있어?
기절이야 기절.
어 왔다. 이 층 내려왔다.
왔어?
아 여기
어딨어?
아, 얘 둘이다. 하나 더 있어. 근처에.
아 이제 붙는 중. 다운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끝났어 끝났어.
아 뭐야 딴 데 또 있다. 아, 아 여기 상점에 또 있다. 아 세 명. 아 얘네 또 딴 팀이네.
무인 썼음 무인 썼음. 돈 많으니까 자꾸 뭐냐 그거 하고 가자.
아, 내 뒤에 뭐야. 아, 씨.
아 아파 아파.
자 혼자 혼자 잡을게 잡을게.
애들, 애들이 뭐 이리 많냐?
어.
얘 세 명 붙는다. 조심.
음.
떨어졌다 얘.
뺐다.
도망간다.
그 밑에 팀도 있었어.
앞에 있다. 위에 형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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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하늘 둥둥 떠다니는 거 보이잖아.
어디?
어 멀어 멀.
어디?
이미 갔어.
형, 뒤에 어떻게 잡고 갈래?
아, 우리 살리고 가 살려야 되는데 들어가서.
근데 가는 길이 겹쳐 쟤네랑.
먼저 가자 그러면은. 나 어차피 낙하산 탈 수 있으니까.
차 탔다.
차 탔다.
어.
차 타는 건 잡을 수 있지. 그치?
음.
가 오히려. 저거 내가 갖고 온 차? <laughs>
어. 여기 여기, 여기 대기 대기 좀 같이 타.
이거
오케이 가자 가자 쏘자.
아 고고. 지금이다.
Where you going?
No, what the fuck?
하나 기절 두 기절
Where you going?
Get out, get out, get out. It's fucking, it won't go. It's damaged.
세 기절 세 기절.
나이스.
What the fuck?
어.
자부 자부 있나 보다. 나이스. 그 여기 한 팀 있어. 이쪽에.
오케이. 아 아 아 아 아 아
생기면 좋지.
살리기만 하면은 블랙사이트에서 우리 복구 가능.
아 아, 됐다.
<laughs>
근데 저거 특전 또 먹을 수 있어요? 안 되지 않나?
어 계속 계속 되던데?
아 그래요?
사천 원. 내가 돈 몰아줄게 이거.
한 팀 있었다 이쪽에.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낙하산 안 되냐? 낙하산.
형 이거 혹시 여기 옥상에서 상점 쓰는 거 봐줄 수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상점에서?
밀어봐야지.
저, 저, 이렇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네네.
<laughs> 오케이.
살리고 안으로 이제 그거 해. 시가전 해. 일단 건물 옥상으로 올라갈게 내가.
와 그 와중에 에이아이 진짜 개 많은 거 봐.
옥상 쟤를 먼저 죽여야겠다.
개 많아.
어? 뭐야 싸운다. 뭐라 뭐라 하는데?
유에이피.
잠깐 내가 여기 올라가는 길 여기 있다. 좀만 천천히. 내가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갈게.
사다리 왼.
어.
같이 가자.
아 뭐야 씨. 바로 위에 있는데?
얘만.
아, 나 보고 있는데? 나 다갑했어?
나이스.
부활 키트? 나 부활 키트.
막.
나 이거 못, 못 찍어, 못 찍어. 피스톨.
아 피스톨. 밑에 붙는다.
아래 있다.
바퀴 안 떠? 안 뜨나? 어 뭐야 여기 하나 붙는데? 오케이.
아 다운.
바퀴 안 뜨나?
옆에도 있는데 조심.
아 시끄러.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네. 와.
내 쪽에 하나?
아니 와, 저 위야?
와.
어.
와, 저런 데 있어?
죽었어?
맨 위에 있
안 돼! 돈이 없단 말이다!
와.
와, 큰일 났는데?
아니 어딘가 있어 나 쟤.
봉우리 있어, 봉우리.
맨 위에 있지. 저게 기둥, 기둥.
봉우리 아직
기둥 꼭대기.
어, 거기.
어 포탄 도로, 포탄 도로. 뭐 드론 같은 거 날렸다.
근데 여기도 지금 이 건물이 듣고, 어이씨, 이거 혼자야?
혼자 해야 된다 야. 응.
딴
사운드 들린다.
해줘.
조졌다. 와, 씨, 개 많다.
개무섭다.
오씨, 아마
와.
발자국 보소.
예!
<laughs>
그리고 그나마, 그나마 블랙 사이트가 되니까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오.
다행이다.
아, 저건 사람 아니고.
원 유에이브이라 그나마 다행.
위에.
히! 히!
<laughs>
히! 어, 여기 길이 없잖아, 여기는 또. 잠깐만, 건너가야 돼. 낙하산인데, 이거?
아, 각이 없긴 하다.
어 뒤에 온다. 일 층 두 명. 같은 라인 온다.
어?
바로 앞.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있다.
대기, 대기.
와, 뭐야 이거. 와.
블랙 사이트 걸친다.
<laughs> 대박이다.
저걸 뚫어야 돼. 저 사람 아니잖아? 그치?
어, 에이아이.
응.
죽었나 본데? 오케이. 에이아이인 척 할게, 나도.
살아 에이.
나도 에이아이 척 할게. 에이아이인 척 할게, 나도. 아, 본인도 에이아이.
나이스.
본인도 에이아이.
딱 맞았어.
어어어어.
여기 결제 걸쳐 걸쳐.
후. 아빠 있다.
아, 근데 에이아이가 너무 많아.
옥상 가보는 건 어때? 견고한 있으니까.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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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별로야?
어차피 이동 서클이긴 한데.
아야, 옥상 가보자. 가보자. 옥상 가는 길이 어디지?
응. 옥상이 시야가 좀 더 좋으니까.
그냥 쭉 가면 돼.
서클 거치지, 여기?
보여주나?
응.
어.
딱 걸쳐.
기다려. 그러면은 에이아이가 우리 팀이라고 생각하고, 아, 잠, 잠깐만. 어, 벗어. 에이아이가 우리 팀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있다.
앞에
탄 충분하지?
어 지금 두 팀 붙는 중. 조심. 드론 띄워놓는 건 어때?
이건
어, 그게 괜찮을 것 같아.
와, 원 미쳤다.
들어 뛰어나면 되겠다. 나이스.
서클 좋아. 이거 어떻게 해먹어야 되냐 이걸?
오는 애들.
나이스.
최대한 끈.
오른쪽 아래 더.
나이스.
와.
어, 이 대 이 대 일? 이 대 삼 대 일?
나이스.
와, 이거래?
다 하나씩 이 대일.
이 대 일.
뭐야 서클 좋은데 이거?
들어간다 오른쪽으로.
음, 한 번 더 걸쳐.
왼쪽은 이미 들어갔고.
아 이거 사람 아니잖아.
또 걸친다.
음, 걸쳐, 걸쳐.
어, 에이아이?
보조시.
어, 나이스.
서클 또 좋아.
와, 뭐야? 말이 돼?
서클 좋아, 서클 좋아.
아니, 어떻게 이래? 아니?
<gasps>
와, 진짜.
놀라.
와, 이거 진짜.
일 대 이지 일 대 이지 이거.
음.
어, 일 대 이. 혼자.
말 안 할게 형.
발자국 보인다. 천천히. 보시 도와준다.
와! 와, 서클온이 대박이었다 근데. 아 옥상 판단 진짜 좋았어 근데. 근데 누나가 저기 올라가라고 그래서 딱 올라갔는데 거기가 아직 노다지였지 뭐야.